안녕하십니까, 켄티입니다. <coughs> 오늘은 보시면 알 거예요. 제가 드디어 대박 메타 개발 성공했습니다. 허허허허. 어디 그럼 그 대박 메타를 볼까요? 물론 랭커분들에 비하면 완전 조그만 그런 거긴 하지만, 자, 봅시다. 대탈출 여기 있습니다. 1주자 시나몬, 트럼프, 붉은 알, 엔진을 깨었고요. 아마 1주자가 1억 600만 점, 그 다음 천년나무, 별똥별, 성배, 엔진, 그리고 점수는 8천만 점, 8200만 점쯤 되고요. 그리고 마시멜로는 잘 모르겠어요. 6200 어느 정도쯤 되고, 팝콘이 그 1340만, 1300이래. 1억 3400만 점, 레몬이 4690만 점쯤, 그리고 DJ가 모르겠고, 그리고 달빛술사, 그 다음 미미, 그 다음 구미호. <clears throat> 2보탐은 가는데 한 보탐은 체력 없는 보탐 가서 구미호 능력 발동을 못해요. 그 다음 천사, 그 다음 닌자, 그 다음 오징어, 그 다음 마지막 이제 곧 끝이 보이죠? 그 다음 눈설탕. 대신 눈설탕은 뭐라 해야 될까? 성배로 끝변하기 힘들어서 바꿨어요. 그리고 14번 주자 소금.
장갑이 어디 갔냐?
그 붉은 알은 그 끝변
장갑이 할아버지.
안 되는데 그 거리 때문에. 그리고
장갑이 어디 갔어?
라임 3100만 점, 그리고 바궁 2800만 점, 그리고 법사가 5000 어느 정도, 그 다음 그 제가 그 다음 다크가 그 제가 신문지를 썼는데 꽤 좋더라고요. 그 다크 그 2300인가 4, 2000, 아, 2600인가 500. 그 다음 해적 2300에서 200, 그리고 마지막으로 롤케이크 2300만 점으로 총 1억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예, 봅시다.
머리가 혼자 깊어져.
1억 54만 88만 9,873점으로 되네요. 이야, 이 조합 아주 훌륭해. 10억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고 신규 스킨도 살 수가 있고요. 젤리 스킨도 이제 쿠키들 거 어느 정도 모아놨고, 다음 방송 예고는 그때 가서 생각할 거니까, 헤. 신규 스킨 리뷰 같은 걸로 할게요. 안녕. 켄티가 1억 5천 1.54억을 찍게 되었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